무조건 백스윙 때 왼쪽 어깨의 회전은 되게 중요해요. 손이 이렇게 가파르게 있으면 채가 이렇게 앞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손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수직 낙하 하면서 로테이션 해주면 핸드 포워드가 되면서 손은 몸보다 높아지는 거고, 만약 이 상태에서 손목의 코킹을 그대로 가지고 와면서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헤드는 앞으로 내려오고 이 상태에서 손이 눌려 맞으면서 헤드가 땅 닫히면서 공이 왼쪽으로 확 가는 거. 제가 원하는 로테이션의 양은 이 상태에서 더 얘를 이렇게 돌려서 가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힌지를 유지하면 그렇게 돌리려고 해도 사실 돌릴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돌아서 타겟을 보고 타겟을 본 걸 그대로 유지해서 왼손등이 계속 타겟을 보게 연습을 해라 라는 거예요. 이 핸드 포워드를 일단 연습을 하고, 핸드 포워드를 연습하는 건 다운스윙 때 수직 낙하를 연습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걸 쉽게 연습하기 위해선 이 상태에서 채를 앞에다 놓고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누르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채를 앞에서 그대로. 그러면 이게 정상적인 로테이션의 느낌이고 이대로 공을 치는 거. 되게 간단한 거예요. 이게 뭐.